경기도당, 인천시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반갑고 감사합니다. 에, 오늘 일요일 날 바쁜데도 당에서 계획한 이 연수에 참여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야말로 정말 당원 중에 당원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요즘 참 정권은 교체했지만 나라 지금 돌아가는 형국을 보니까 마음이 참 무겁고 답답하죠?
네.
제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일 날 동대문에서 그 당시 정강용이 저쪽에서 연설을 해달라고 누가 하는지도 모르고 나갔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했어요. 그때 하야하라 때. 지금 언론에 나와 있는 이런 걸 가지고 국가 원수인 대통령을 하야시키거나 탄핵을 시키면 다음 어떤 대통령도 들어와서 육 개월 못 가서 탄핵 소리 나옵니다. 내가 그랬어요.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분명히 두 세력에 의해서 시켰어요. 저는 그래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김정은 참수하고 자유통일 이룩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드라이브 하시다가 김정은이한테 쫓겨나신 겁니다. 여기에 우리 국내 정치인들, 기회주의자들이 합세해버린 거예요. 특히 측근 배신자들, 측근들까지 배신해버렸어요. 그 이유는 간단하죠. 육이오 이전부터 우리 한반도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세력하고 자유민주주의 세력하고 싸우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공산주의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거의 없었어요. 국민의 구십 퍼센트가 농민이고 농민의 구십 퍼센트가 소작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잘 사는 사람들, 지주들 빼들어서 이 소작인들 고루 나눠주겠다. 이게 공산주의의 근본 선전이었어요. 그거 싫다 할 농민이 어디 있어요? 지식인들도 그게 맞다고 생각한 겁니다. 왜 소련의 스탈린, 중국의 모택동이 한테 자발적으로 가서 붙어가지고 해방된 우리 조국을 공산주의 국가로 만들어서 평등한 세상을 만들겠다 하는 것이 그 당시 우리 국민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 지식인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유일하게 이승만 그 당시 박사께서 일찍이 아셨죠. 그분은. 공산주의 가지고는 절대로 잘 살 수 없다. 공산주의 그 지배층만 잘 먹고 잘 살지 일반 백성들은 종이나 노예처럼 산다는 걸 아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혈혈단신 귀국해가지고 그 저희 다 뿌리치고 자유대한민국 건국하신 겁니다. 그분이 자유대한민국 건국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 그 못 살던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 같은 걸출한 인물도 나와서 역량을 펼칠 수가 있었고, 이병철, 정주영, 김우중, 포항제철 박태준 이와 같은 걸출한 인물들이 시장경제 바탕 위에서, 자유 바탕 위에서 오늘날 이 자유 대한민국 풍요롭게 사는 나라를 만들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북한은 지금 한번 보세요. 정말 그 주민들은요, 김정은이 말 안 들으면 바로 총살되니까 하루 세끼 밥 먹고 생존하려니까 그냥 동물처럼 살아가는 그런 나라라고요. 그런데 얘네들이 칠십 년 동안 우리한테 지속적으로 공작을 했습니다. 감천 내려보내고 포섭하고 해서 이 대한민국은 미식민지라는 거예요. 미국 때문에 분단이 됐고 미국 때문에 육이오 전쟁이 났고 지금도 미국 때문에 통일이 안 되니 저놈들 쫓아내고 우리 민족끼리 통일해야 되겠다. 이게 선전의 주조였습니다. 그게 먹혀들어가지고 정말 혼란스러웠는데 이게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걸 바로잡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정체성을 바로 세우고 하시려다가 그 세력에게 쫓겨나는 거예요. 우여곡절 끝에 윤석열 검찰총장 하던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많은 애국 우파 국민들은 이제 윤석열이가 완전히 그 종북 좌파 주사파 다 잡아넣고 권력형 부정부패자들 다 잡아넣고 이 나라 반드시 세워주기를 바랬는데 그거 채 단추도 열기 전에 지금 시작하는데 이 꼴이 나는 거예요. 지금 여중학생들, 중고등학생들까지 촛불 집회에 지금 참여시키는 건 대단히 심각한 겁니다. 얘들이 전술을 바꾼 거예요. 이제 그런 학생들을 내세워가지고 또다시 적화통일 혁명을 길로 간다. 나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 시점에서 우리 공화당 지난 육 년 세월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조원진 대표 정말 앞에서 목숨 걸고 하고 지금도 재판에 여덟 개 이상 걸려가지고 거의 매달 매주 재판에 나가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이제 싸워오고 있는데 그 어려움 가운데도 우리가 오십만 당원을 만들었고 그래도 돈 내는 오만 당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는 참 어제도 기도하고 집에 들어누워가지고 이런저런 뉴스 검색을 하면서, 야, 진짜 이 나라가 우리 죽기 전에 이 저놈들한테 나라가 넘어가는 거 아니냐. 우리 죽고 나면 아이들이 이대로 가면은 정말 북한한테 이길 수가 없는 그런 나라가 된다. 그런 걱정에 하루를 또 보냈어요. 이게 막연한 기호가 아닙니다. 저는 근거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조원진 대표와 함께 박근혜 대통령 탄핵 부당한 걸 투쟁을 했고, 이후에 창당을 했고, 몇 차례 선거를 하면서 당원 동지분들도 많은 고생을 하고, 야, 이래야 우리가 되겠나 하고 회의도 느끼고 그러겠지만은, 그래도 당 지도부를 믿고 굳건하게 지금까지 함께 해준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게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우리가 정치적 힘을 안 가지면 장애투쟁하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어제도 보니까 전광훈 목사를 중심으로 해서 기독교 세력을 중심으로 한 만여 명이 광화문에 집합을 했고, 그 다음에 용산 대통령 집무실 그 앞에는 또 이십일 기 윤항중 장군께서 호국 안보연합회라는 걸 만들어서 거기에 또 몇 명, 몇천 명 모였고, 민노총을 중심으로 해서 이 친구들은 경찰 추산 육만 명, 본인들 주장 구만 명, 육만 명 대단히 많이 나온 겁니다. 근데 하늘이 도왔던지 비를 세를 뿌려버려가지고 어제 막 <laughs> 본인들 성가는 못 들었을 겁니다만은 비가 퍼붓길래 저도 시원하더라고요. 우리 공화당은 조원진 대표 전략 가지고 있어요. 지금 경거망동할 필요가 없고 어린자중하면서 우리 당 결속하고 당세를 널리 가는 데 집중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널리 갈 거냐? 과거에 뭐 대통령 무죄 석방 서명이라도 받으면서 했는데, 뭐 어쨌든 대통령은 우리 투쟁 결과 나오셨어요. 이제는 자발적으로 우리 당원들이 당원을 모집해야 합니다. 자발적으로. 제가 국민행복당을 예편하고 이천십이 년에 창당을 했는데, 십일 년 말이죠. 창당을 했는데, 그 당시 저 혼자서 당원 삼만여 명을 모아서 전국 십육 개 시도당을 다 만들고 중앙당을 삼 개월 만에 어떻게 했느냐?
제가 안보강연 다니면서 이래 사람을 봐서 저를 지지하고 따르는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평화통일 국민연합을 결성해서 그 조직을 했어요. 하고 서울은 제가 각 시도별로는 중심 인물을 내셔서 매주 수요 모임을 하게 했어요. 매주 수요 모임을 해서 식당을 하나 딱 정해놓고 수요일 날 퇴근 시간 맞춰 저녁 일곱 시에 무조건 이 식당에 모여라. 한 이삼십 명, 처음엔 한 십여 명, 어디 이삼십 명, 나중에 사오십 명씩 와요. 처음에는 내가 일방적으로 밥을 사서 돈이 안 되겠더라고, 빚만 늘어나고. 그래서 이제 자발적으로 만 원씩 걷어가지고 오천 원씩 밥 먹고 오천 원씩 세이브해가지고 조직 활동비 쓰고 한 달에 한 번씩 산행을 했어요. 인왕산, 북악산 이렇게 근거리에 산행을 하고 또 점심을 먹고 헤어지고, 한 달에 한 번씩 불우시설, 지역 내에 가보면은 꼭 그 양로원이라든지 고아원이 불우시설이 있습니다. 이 불우시설에 봉사활동 갔어요. 이 세 가지 활동을 꾸준히 했어요. 그걸 한 이 년 하니까 만여 명이 모이더라고요. 카페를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그랬어요. 우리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강연하고 이렇게 하고는 절대 나라 바로 세울 수 없으니 정당 만들자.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십육 개 시도당을 다 만들고 중앙당을 창당했어요. 그 정작 중앙당 창당하려니까 그걸 미련하게 십육 개 되더니 삼천 명 이상 모아가 중앙 창당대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선거법상. 그래서 장충체육관 하려고 그러니까 뭐 행사 기획하고 비용 오천만 원이 든다는데 돈이 어디 있어요? 이 고민하고 있으니까 하루는 사무총장이 쫓아오더니 저 할머니가, 할머니가 저 장군을 도와줘야 되겠다고 맨날 우리 그 행사 저녁 식사하는 데 와서 술을 드시고 가고 그러더라고. 이 할머니가 자기 집을 담보로 전세 뭐 한 거를 해 빼가지고 오천만 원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래가 창당대회를 했는데 어쨌든 그런 기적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근데 이 나라는요, 제가 정치해보고 당의 선거 이십팔 명 후보 내가지고 딱 해보고 접어버리는 이유가 이 기득권 독재 국가입니다. 내가 그래서 기득권 독재 국가다. 이 자유민주 국가가 아니다. 일 당, 이 당은요, 국회의원 숫자에 따라서 두 당 매년 이억 정도의 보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백오십 명, 이백 명 있는 일, 이 등당은 일 년에 삼백억, 오백억씩 받아요. 그거 가지고 당사 운영하고 당직자 월급 주고 자기들 활동하고 다 쓰고도 남는 거예요.
선거철 때마다 두 당 역시 또 선거 보조해줍니다. 십오 퍼센트 이상 되면은 백 퍼센트 선거비 다 보존해주도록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것뿐입니까? 정당 기호하고 후보 기호 같아야 찍으러 와서 일 번 찍고 일 번, 이 번 찍고 이 번 찍어야 되는데 일, 이, 삼 당은 정당 기호도 같고 후보 기호도 같도록 해놨어요. 그 나머지 정당들은 가나다 순으로 당 기호 주고 후보는 등록 순서대로 주다 보니까 저는 국민행복당 하니까 기호가 칠 번이었어요. 후보들은 육 번도 있고 오 번도 있고 팔 번도 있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막 묻는 거야. 어디 가서 몇 번을 찍어야 되느냐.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이놈들이 적게 해놓으려고. 그래서 내가 끝나고 나오면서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 기득권 독재 국가다 선언하고 내가 끝내버린 적이 있는데, 우리 공화당 지난 세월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 여러분 잘해온 거예요. 많은 분들이 뭐 선거에 깨지고 뭐 하느냐 그러고 막 이런 소리 하는데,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이 그 사람들이 이십 대부터 대통령 야심을 품고 말이죠. 오십 년 만에 대통령 된 거예요. 그것도 자력으로 된 거 아니에요. 그 당시 자민당이랑 합당해가지고 겨우 김영삼이 됐고 그걸 바탕으로 김대중이 된 겁니다. 우리 공화당 지금요, 여러분 육 년 만에 이런 거 대단히 잘한 겁니다. 이 자부심 가져야 돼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인천 경기 당원 동지회 연수 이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고 조국 현실을 돌아보고 우리 당의 현 주소를 생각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해나갈 일을 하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만이라도 돌아가시면은 위원장들은 지역 내 선거구별로 눈 바라봐야 중심인물을 한 분씩 선정을 해야 합니다. 하고 그분들에게 매주 수요 모임을 해라. 우리 당원만 오는 게 아니고 할 때마다 옆에 있는 우리 당의 호감 가지고 나라를 걱정하는 분들을 한 분씩 모셔오라. 이렇게 해서 자꾸 모아야 되는 거예요. 모으고 그 숫자를 그 지역에서 늘리고 젊은 아이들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들도 데려오고 이렇게 해서 수요일 날 모여서 나라 현실에 대한 걱정, 그 위원장이나 간부만 얘기하면 안 돼요. 온 사람들마다 전부 한마디씩 다 시키고 참여 열기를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꼭 수요 모임을 하시라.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자체 산행을 하자. 그리고 불우시설을 딱 정해가지고 그 자원봉사활동을 하자. 이 세 가지만이라도 열심히 하면서 입당원서 받고 당원 늘리고 이렇게 하면 우리 당원도 결속이 되고 당원도 늘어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는 백만 당원을 빨리 확보하자. 그리고 돈 내는 십만 책임 당원을 만들자. 우리는 국가 지원 한 푼도 지원 못 받잖아요. 우리 스스로 주머니 털어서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이제 제가 볼 때는 한 육십 부, 육 부 능선, 칠 부 능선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요 고비만 살짝 남기면, 살짝 남기면 다음 총선에서 우리가 반드시 원내 진입정당이 될 수 있는 계기가 온다. 그 전략은 조원진 대표께서 마련해서 추진할 것이고 우리 당원들은 믿고 따르면서 늘어나가자. 그것이 바로 우리 당을 키우고 살리는 길이고 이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다. 이런 신념으로 합시다.
네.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여러분 바쁜데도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힘내서 열심히 전진합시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허평환 고문님 말씀.